안녕하세요. 인왕 투 언월도낫 가신고지 완승 공략입니다. 입장 전에 결계부, 정전부 사용하시고 들어가주세요. 뭐 하나 더 쓰긴 했는데 별로 안 중요합니다. 공속이 빠르고 리치가 긴 언월도낫은 가신고지 상대하기가 좀 편했습니다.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반복하다가 특기 타이밍에 맹으로 카운터 치고 딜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은 독장판 때문에 피한다고 계속 가까이 못 갔고요. 사라졌다가 점프해서 내려찍는 거 살짝 피해가지고 딜 하시면 됩니다. 거리를 벌리면 원거리 패턴이 나오고 가까이 있으면 석장을 휘두릅니다. 석장은 네 번 휘두르기, or 두 번 휘두르고 앞으로 쭉 찌르기가 있어요. 방금은 패링하고 시공제 놓고 요괴 스킬 누리카베 그리고 파고들기 하였고, 가신고지는 기상기가 없습니다. 그래서 미리 진급제 돌리면서 피를 좀 많이 깠죠. 일정 이상 피가 깎였을 때 영함을 시전하면 바로 분신을 소환합니다. 이 분신은 요괴 스킬 오사카베 힘에 한 방이면 정리가 됩니다. 세 번 휘두르고 또 세 번 휘두르니까 마지막 칼질하듯이 세 번 휘두르는 걸 끝까지 보고 피하거나 아니면은 패턴을 가드한 이후에 딜을 하시면 됩니다. 일 페이지가 끝났고 이 페이지 시작 전에 버프 누를 수 있는 거 눌러주시고요. 이 페이지는 시작부터 영함 패턴입니다. 석장 공격이 끝나고 중단 평타 전변인으로 계속 짤짤이 딜 넣어줬어요. 이거 반복입니다. 거리를 너무 벌리면 원거리 패턴이 나오니까 그냥 계속 가까이 붙어서 근거리 패턴 유도하면서 석장 휘두르는 거 피하고 예, 딜 하시면 돼요. 특기 타이밍에 패링 해주시고요. 패링 하고 나서 전변인으로 모았던 오 스택 전변인 터트려주니까 한 삼천 딜 좀 넘게 나오네요. 근데 이게 계속 너무 반복이, 이거의 반복이에요. <laughs> 예, 영함 해제하는 동작 때 그냥 뭐 스킬을 써도 되고 요괴 스킬을 써도 되고 편한 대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